할렐루야. 역대상 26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새벽에 주신 거룩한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도전하고 주의 뜻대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26장 1절에 보시면 문지기의 반차가 이러하니라. 고라족속 아삽의 자손 중에 고레의 아들 메셀레먀와 했습니다. 이 레위지파들을 하나님 앞에서 세워서 일들을 시키는데 특별히 문을 지키는 문지기다. 동서남북을 주관하고 성문을 주관하고 각각 그들에게 일을 맡겨서 그 문을 지키게 했다. 그러면 문지기는 문만 지키느냐? 그들이 각각 직업이 있고 그들이 사는 삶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그 문을 지켰는데 돌아가면서 그 직무를 담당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문을 지키는 것이 왜 귀중하냐? 우리가 찬양 가운데도 또 시편 기자를 통해서 말하고 있지만 주의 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세상에 있는 첫날보다 귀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얼마나 귀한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는 것, 오늘 이 거룩한 말씀을 볼 수 있는 것, 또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말씀을 보고 싶어하고 기도하고 싶어하지만 그렇게 못하는 구속되어진 자들이나 또한 지하 교회 가운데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나 선교지 가운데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나와 주의 말씀을 볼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인 줄 알고, 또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큰 은혜인 줄 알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하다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11월이 되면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한 해를 돌아보는데 하나님 은혜가 크구나 늘 기억해야 하고, 또 이제 병원이나 요양원 같은 데 계신 분들은 나와서 주의 전에 와서 기도하고 싶고 예배하고 싶어도 몸이 따르지 않는다든지 상황이 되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은혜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은혜고, 눈을 감고 엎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이 은혜인 줄 알고, 이 문지기의 이 반차가 뭐 특별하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문지기의 반차가 귀하다. 왜 문지기의 반차가 귀하냐? 하나님의 전에 문지기이기 때문에 귀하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나눌 말씀은 6절에 보시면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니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며, 이 복을 주셨는데 6절에 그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 낳았으니 저희의 족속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아들을 주신 것이 복이고 그 아들들이 큰 용사인 게 복이고, 또 특별히 뭐가 있냐면 7절에 보시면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야는 능력이 있는 자니 있습니다. 능력이 있는 자다. 이 능력이 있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 주신 복은 능력이다. 능력은 뭐냐? 능력은 카리스입니다. 카리스. 카리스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거 은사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은사를 주셔서 행하게 하시는데, 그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위하여 쓰는 것이 능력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많이 주셔도 자기를 위해서 쓰고 자기가 필요할 때만 쓴다면 그것은 이거 하나님과 관계없는 것이다. 하나님 주신 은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쓸 때 그 능력이 있는 자니 그렇게 하는 겁니다. 8절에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저희와 그 아들들과 그 형제들은 다 뭐가 있다? 능력이 있다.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오벧에돔에서 난 자가 62명이며, 자, 이들이 다 능력이 있다. 다 은사가 있다. 하나님 주신 이 권세로서 뭘 하느냐? 하나님이 저를 섬기고 그 직무를 잘 감당했다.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했습니다. 자, 우리가 교회 안에서 각 직분을 받습니다. 각자 이제 한 해가 마치면 새 일을 맡을 사람들을 세워서 그 직무를 감당하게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해야 된다. 또한 내게 주신 이 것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인 줄 기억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줄 모르고 자기 거라 자꾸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세워지기 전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나를 세우시면 내가 주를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하지만 자기 거라 착각하니까 세워지고 나면 뭐요? 내가 잘나서 세워졌고 능력도 내 것이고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다. 그래 착각하는 겁니다. 우리는 세워지면 세워질수록 하나님의 은혜로 된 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주신 능력이다. 그럼 누구를 위해서 해야 된다고요? 예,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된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능력을, 하나님 주신 이 달란트를, 하나님 주신 이 은사를 하나님이 전을 위해 쓸 때 아름답게 쓰이는 겁니다. 출애굽기에도 하나님 성전에 이 회막에 여러 가지 기명과 기구를 만들 때 이 손재주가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그 사람이 이 금을 입히고 이것을 아로 새겨내고 거기다 금장을 입히는 그런 금장을 불러서 세웠습니다. 특별히 그런 기술이 쓰임 받는 거죠. 그럼 그걸 자기 위해서 쓰고 금 세공하는 거 자기 돈 버는 데 썼으면 이게 성경에 기록되지도 않을 거고 특별하게 귀한 달란트 가진 자로 쓰임 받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달란트가 없어서 문제가 아니고 이 달란트를 주를 위해 쓰지 않아서 문제다는 거죠. 한 달란트든 세 달란트든 다섯 달란트든 맡겨주셨다. 다 우리가 달란트가 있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 써야 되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능력을 사용하는 자. 이것을 똑바로 쓸 때 그것이 참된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오늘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그것이 그 능력을 주를 위해 쓰는 것이 복이다라는 겁니다. 이 주신 달란트를 주를 위해 잘 쓰심으로 하나님 주신 능력이 날마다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눌 말씀은 26절에 보시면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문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했습니다. 이게 성전의 문을 지키는 자들이 있고 또 곳간을 지키는 자가 있었습니다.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족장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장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했습니다. 그 곳간에는 뭐가 있느냐? 이 다윗 왕과 천부장, 백부장들이 자기들이 그 전쟁에서 얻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린 그 성물이 그 곳간에 보관되는 겁니다. 그 성물로 물건으로 뭘 하느냐? 이 성전을 보수하고 이게 지키는 데 쓰는 겁니다. 27절에 저희가 싸울 때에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하나님의 전을 중수하게 한 것이며 했습니다. 자, 그러면 성물은 뭐냐면요, 다시 말하면 교회에 있는 헌물과 헌금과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들은 뭐냐면 백성들이 싸워서 하나님 앞에 드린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잖아요. 그 받는 자들의 입장, 이것을 관리하는 자들의 생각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것이 성도들이 싸워서 그 삶의 피로서 쪼개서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아도 되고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걸 쪼개서 하나님 앞에 드릴 필요가 없는 거죠. 하지만 내가 주를 위해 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줄 안다면 내 삶의 이 부분을 떼어서 헌금과 헌물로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것은 뭡니까? 내가 피로 싸워서 승리한 그 삶의 모양 가운데 떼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믿음의 표현인 거예요. 내가 영적 싸움을 싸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워서 몸부림치고 이것을 떼어서 드리기 힘들지만 나는 이것을 믿음으로 떼어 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보면 우리가 세상 사람보다 더 손해보는 것 같고 세상 사람보다 더 가난한 것 같고 우리가 쪼개서 늘 드리다 보니까 우리에게 가진 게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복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영적 싸움입니다. 내 육신의 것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육신의 싸움이 아니에요. 육신의 싸움이 아니잖아요. 내 육신의 것을 떼어서 드리고 내가 주신 재물을 떼어서 드리는 게 재물의 싸움이고 육신의 싸움이 그거 아닙니다. 이것을 떼어서 드리기가 결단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받으신다라고 생각하는 이 자체가 뭐냐? 믿음의 싸움이 영적 싸움이다 하는 거죠. 오늘 이 다윗이 그 군대 장관들과 함께 그 피 같은 자기가 목숨을 바쳐서 싸워서 이겨낸 그 빼앗아 온 것들을 얼마든지 자기를 위해 쓰고 자기가 편한 대로 사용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성전에 쓰는데, 성전을 고치는데, 중수하는데 사용하도록 구별해서 떼어드렸던 것처럼 그 결국 피값이죠. 자기의 인생의 한 부분들을 자기 생명을 바쳐서 그 수고한 것들을 쪼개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 피값입니다. 우리가 성도들이 드리는 이 십일조나 헌금이나 예물들을 그 성도들이 그 피 흘린 것에 전영적으로 피 흘리면서 싸워낸 그 삶의 모양을 하나님 앞에 쪼개드린다라고 생각하고 정말 귀하게 봐야 되는 거예요. 받는 자들이, 이것을 관리하는 자들이 이걸 쉽게 생각하니까 문제고, 이 문지기로 세워진 곡간과 성물을 맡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같이 서 있지 않으면 드린 자들이 싸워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지 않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거짓하다가 책망받는 자도 있지만 징벌받는 자도 있지만 이것을 관리를 제대로 안 하다가 하나님의 것으로 귀하게 생각하지 않다가 망하는 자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잘 기억하고 교회에 드린 성물과 헌물과 이 교회에 드려진 예물들을 귀하게 여기고 교회를 귀하게 잘 관리하고 또 맡겨진 이 사명들을 잘 감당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들이 자기 것이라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주어진 줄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다 뭐냐? 하나님 주신 은혜이고 은사이고 달란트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쓰임받을 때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즐겨하고 영적 싸움을 싸워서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돌려드리는, 영적으로 돌려드리고 육신으로 돌려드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예물도 하나님 것입니다 하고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몸부림이 영적 싸움이 있어야 하고, 또한 드린 것이 정말 그들의 피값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드린 줄 알고 우리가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잘 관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